하나님 나라 백성인 하백 여러분, 하백의 성경 아카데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은 구약을 읽다 63강 시간입니다. 함께 나눌 주제는 성전시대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미리 보는 성전시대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이 시간은 주전 539년 고레스, 그러니까 바사제국 왕이 고레스가 바벨론을 무너뜨리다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바벨론 왕국이 멸망하리란 다니엘의 예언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예언대로 바벨론의 성읍은 바사 군대에 함락당하고 벨사살이 죽임을 당합니다. 즉 다니엘이 아직 바벨론의 궁전에서 섬기던 와중에 바벨론은 멸망당하고 만 것입니다. 이 사건은 다니엘의 환상에서 날개 달린 사자에 해당하던 바벨론 왕국의 멸망과 환상에서 곰으로 나타난 바사 왕조의 출현을 동시에 나타냅니다. 바사왕 고레스의 등장은 오래전에 이사야 선지자가 이미 예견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이사야는 고레스 왕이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목자로서 예루살렘을 회복시키고 성전을 재건하도록 정해진 자라고 선포합니다. 이사야는 유다에게 예루살렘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말해주면서 유다를 회복하시겠다는 하나님의 계획을 선포합니다. 그의 종의 말을 세워주며 그의 사자들의 계획을 성취하게 하며 예루살렘에 대해서는 이르기를 거기에 사람이 살리라 하며 유다 성읍들에 대하여는 중건될 것이라. 내가 그 황폐한 곳들을 복구시키리라 하며 깊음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마르라. 내가 네 강물들을 마르게 하리라 하며 고레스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내 목자라. 그가 나의 모든 기쁨을 성취하리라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중건되리라 하며 성전에 대하여는 내 기초가 놓여지리라 하는 자니라. 이사야는 하나님이 고레스를 일으켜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실 것을 오래전에 예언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고레스의 길을 예비하시기 때문에 고레스가 열방을 정복하고 모든 백성은 여호와가 하나님이심을 알 것이라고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세상의 왕으로서 하늘에 좌정하신다고 단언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입을 통해서 말씀하신 대로 뜻하신 모든 것을 하늘에서 강력하게 이루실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고레스 왕의 통치를 보면서 비록 이 땅의 왕이 여호와를 모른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은 이 땅의 왕들을 사용하셔서 자신의 위대한 목적을 이루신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고레스가 이스라엘 자손이 예루살렘에 귀환하는 것을 허락하다. 고레스는 하나님이 정하신 새로운 바사의 통치자였습니다. 성경은 지명을 받은 자, 위임을 받은 자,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란 일반적 의미로서 메시아라는 용어를 고레스에게 사용합니다. 고레스가 집권하자 하나님은 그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자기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도록 하는 왕명을 내리게 하십니다. 이렇게 해서 포로 생활이 70년간 지속될 것이며 그 이후에는 하나님의 백성이 예루살렘에 돌아오리라는 예레미야의 예언이 성취됩니다. 성경은 이 사건을 다음과 같이 전합니다. 바사의 고레스 왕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여호와께서 바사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가 이같이 말하노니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하나님의 백성이 포로에서 귀환한 것은 고대 세계에서 보기 드문 일이었습니다. 이는 오래전에 나타나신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그분의 손으로 하신 일이었습니다. 에스라서는 고레스의 칙령으로 시작됩니다. 이 칙령은 후에 다리오 왕이 발견한 바로 그 조서입니다. 이로 인해 그들은 귀환하여 성전을 재건했으며 느부갓네살이 주전 586년에 약탈했던 거룩한 집기들을 안전하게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 주전 538년 세스바살의 인도 아래 예루살렘으로 1차 귀환하다. 에스라서의 서문은 역대 36장의 마지막 부분과 거의 일치합니다. 이는 왕정시대 이후의 역사가 그대로 에스라서로 이어졌다는 사실을 나타냅니다. 1차 귀환은 유다 총독인 세스바살의 인도 아래 주전 538년에 있었습니다. 이후 주전 458년에 에스라와 다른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두 번째 귀환하기 때문에 이를 1차 귀환이라고 합니다. 1차 귀환 및 그 바로 뒤에 있던 사건들은 에스라서 1장부터 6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비록 에스라는 1차 귀환자가 아니었지만 말입니다.
유다 총독인 세스바살은 주전 538년 예루살렘에 귀환할 때 느부갓네살이 약탈했던 금과 은으로 된 모든 물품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스룹바벨과 여호수아와 동행했던 귀환 자들의 목록은 에스라서 2장에 나옵니다. 여호수아는 대제사장으로서 요사닥의 아들이었습니다. 따라서 다윗의 후손들과 제사장의 후손들이 지도자의 위치에 선 것입니다. 스룹바벨과 여호수아가 함께 일했다는 것은 스가랴의 환상처럼 이 두 직무가 제사장 같은 왕에게서 하나로 합쳐질 것을 예견한 것이었습니다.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수아 지도 아래 성전 건축이 시작되다. 스룹바벨과 여호수아의 지도 아래 예루살렘의 제단이 재건되었고 제사가 회복됩니다. 우리는 백성들을 재건하기 위하여 가장 첫 번째로 필요한 행동이 죄 용서를 구하는 제사를 드리는 것이었다는 사실에 주목해야 합니다. 성전의 기초를 놓은 후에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데 옛 성전을 목격했던 나이 많은 제사장들과 레위인들 및 가문의 여러 지도자는 대성통곡을 합니다. 이렇게 오랜 포로 생활 후에 예루살렘의 제단을 재건하면서 하나님 백성들의 마음에 깊은 감회가 일어났습니다. 특히 솔로몬이 지은 성전을 기억하는 사람들은 더욱 그러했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성전 재건이 시작되지만 북부 이스라엘로 이주해온 사람들의 반대에 부딪혀 잠시 중단됩니다. 이 사람들은 스룹바벨과 여호수아에게 와서는 재건하는 일을 돕겠다고 제안합니다. 이에 스룹바벨과 여호수아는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느니라. 바사왕 고레스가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홀로 건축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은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위협하고 재건 계획을 무산시키기 위해 부단히도 애씁니다. 그 결과 성전 건축은 다리오 왕의 통치 2년 전 주전 520년까지 잠시 멈춥니다. 다리오 왕, 다른 이름으로는 히스타스페스입니다. 다리오 왕은 고레스 왕의 뒤를 이어 주전 522년부터 주전 486년까지 통치합니다. 우리는 다니엘서에 나오는 메대 사람 다리오와 혼동하지 말아야 합니다. 성전 건축은 주전 520년 학개 스가랴의 예언 사역을 통해서 재개됩니다. 선지자 학개.
하나님은 주전 520년 다리오 왕 제2년에 학개 선지자를 일으키십니다. 학개는 그의 4개월 동안 예언을 받습니다. 학개는 포로로 끌려간 이후에 예언을 했기 때문에 포로 후기 선지자로 여겨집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불리하게 돌아가는 상황에만 집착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성전을 재건하기에 적당한 시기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학개는 다르게 말합니다. 학개는 하나님의 집은 황폐하게 남아있는데 그들이 자신의 집은 아름답고 번듯하게 지어놓는다고 꾸짖습니다. 학개는 그들에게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버는 것 모두 넉넉하지 않다는 점을 인정합니다. 하지만 그러한 고통을 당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집이 폐허 가운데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선지자들이 봤던 영광스러운 미래가 임하지 않는 이유를 직접 설명하시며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많은 것을 바랐으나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으나 내가 불어버렸느니라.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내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하여 빨랐습니다. 학개는 하나님이 하늘로 하여금 이슬을 그치게 하시고 땅으로 하여금 산물을 그치게 하신 이유는 그 백성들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학개는 그들의 소유가 풍족하지 못한 이유는 하나님이 그들의 손으로 하는 일에 축복하지 않으셨기 때문이며 따라서 그들은 반드시 성전을 재건해야 한다고 설명합니다. 성전 건축을 재개하다. 스룹바벨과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백성 중 남은 자들과 함께 성전 건축을 재개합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내가 너희와 함께하노라. 그러니 스스로 굳세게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학개는 하나님의 모든 약속을 이루어 주신 날이 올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그들은 시작이 보잘것없다고 멸시할 것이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천지를 진동하실 그날을 바라봐야 했습니다. 그때는 모든 나라가 하나님을 예배하러 몰려들어 경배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집을 영광으로 채우실 것입니다. 이 새 성전은 이전 성전보다 훨씬 더 영광스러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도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는 매우 고무적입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는 그 백성들에게 있었습니다. 학개는 그 백성들이 부정하다고 선언합니다. 학개는 사체를 만진 사람을 부정하다고 하듯이 내 앞에서 이 백성이 그러하고 이 나라가 그러하고 그들의 손의 모든 일도 그러하고 그들이 거기에서 드리는 것도 부정하니라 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족속이 그들이 부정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임재가 성전을 떠나간 것이라고 한 에스겔 선지자의 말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에스겔은 회복의 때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모든 부정함으로부터 정결하게 하셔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학개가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이 부정하다고 말하는 것을 보면 아직 그러한 일은 일어나지 않은 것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학개는 성전의 기초가 놓이는 때부터 하나님이 다시 자기 백성을 축복하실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그들 가운데 머물러 계셨기 때문에 스룹바벨과 여호수아를 비롯한 모든 사람은 힘을 얻어 성전을 재건했습니다. 이러한 희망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성전 건축에 힘을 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스가랴 선지자는 하나님의 백성을 더욱 격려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임재가 예루살렘에 거하시는 환상을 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스가랴에 대해서 배우시기 전에 학개서를 읽어보도록 권합니다. 우리는 이 시간에 주전 539년 고레스 왕이 바벨론을 무너뜨리다부터 시작해서 선지자 학개와 성전 건축을 재개하다까지 함께 나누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선지자 스가랴로 넘어가겠습니다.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